안녕하세요. 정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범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주입니다.
네, 오늘은 에피소드 11입니다. 11 매장에서, 예, 매장에서 뭘 해야 될까요?
음, 어,
이게 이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 예, 반드시 이 방송 들으셔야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누구한테?
저한텐 쇼핑.
<laughs> 쇼핑.
네, 예. 여자분들이 아무튼 뭐 쇼핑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남자들도 뭐 좋아하는 사람 있죠?
저요.
아, 그러세요?
아, 네.
<laughs> 근데 저는 그냥 뭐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이런 거.
네네네.
음,
<laughs> 네, 질보단 양으로.
좀 이렇게 자잘한 거.
네. 자, 오늘은 이제 매장에서 가게에 들어가셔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몇 가지 공부를 해볼 텐데요.
네.
마주 씨 혹시 가게에서 외국에서 가게 들어가 보셨어요?
네. 네. 그렇죠. 예. <laughs> 예, 들어는 가봤습니다.
<laughs> 들어는 가봤죠? 가면은 그냥 그 우리나라에서는 어서 오세요 그러는데 외국에서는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음. How are you?
How are you?
네.
아, 맞아요. 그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May I help you?
아, 맞아요. May I help you? <laughs> you가 아니라 May I help you?
<laughs> 어, 그래요. May I help you?
Help you?
Help you?
네, 이거 발음이 좀 help도 어려워요.
음.
네.
그래서 may I help you 또는 how may I help you 이렇게 이제 물어보잖아요.
아,
그게 이제 사실은 제가 도와드릴까요? 뭐 이런 얘기인데 그때 이제 뭐라고 주로 대답을 해요, 마주
네.
어,
씨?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 말이죠.
네, 네.
아니, 이 사람이 왜 날 뭘 도와주려고 하지? 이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물건을 사러 간 거거든요.
아, 맞아요.
음.
그럼 자기네 저 사실은 팔려고 하는 거지 날 돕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네네네. 네. 네네네.
그쵸.
그래서 네.
예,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사실은.
박사님 만일에 How may I help you 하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예. 뭐, 나는 어떤 물건을 찾고 있다. 뭘 사고 싶다.
아, 뭔가를 찾고 있다. 뭔가를 사고 싶다.
음.
뭐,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한번 뭐 아무거나 뭐 칫솔을 하나 사고 싶다.
칫솔이요?
<laughs> 네.
어,
Toothbrush.
아, toothbrush, brush.
음.
예.
사고 싶다.
네.
뭐, I'd like to buy a toothbrush.
네. 네. 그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죠.
아, 브러쉬. 아, 발음이 어렵네. 네, 잘 안 된다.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살 게 있으면 가서 그거 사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그거 전에 또 마주 씨 같은
예. 네.
네.
경우는 많이 들어와서 How may I help you? 그러면 뭐라고 주로 얘기할 것 같아요?
음. 그냥 I'm looking for a souvenir.
Spaniel?
어,
뭐야?
뭐요?
<laughs>
<laughs> 단어를 지어낸 것 같아요.
뭐요?
아, 진짜?
단어 지어냈어요?
아, 좋은 생각이다.
기념품 아니에요? 기념품이 뭐죠?
Souvenir.
아, souvenir.
Souvenir.
예.
아,
아, 네.
근데 이게 또 재밌겠네. 그냥 뭔지
어.
예.
모르는데 그냥 뭐라 그랬어요,
예.
저는 souvenir라고 했어요.
아까?
이게 발음이 잘못된 거죠.
예.
뭔지 몰라도.
아니, 그 단어에 조금 자신이 없었나 봐요.
좀 자신 많이 없었습니다.
그 얘기하는데,
아,
예.
예.
그렇구나.
Souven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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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venir. 아, souvenir.
Near. 거기 강세였어요. 네. 아, 이렇게 해서 뭐 찾고 있다 이러면
예.
네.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말씀드렸지만 잘 안 사기도 하고 사봐야 뭐
예. 예.
아,
조그만 거 사니까 이 옆에 와서 귀찮게 하면 싫어가지고 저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저 그냥 저희 둘러보는 중이에요 이런 말로 많이 하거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네.
네네네.
예.
박사님.
둘러보는 중이다.
<laughs> 예, 아, 그냥 좀 둘러보는 중이에요. 나 그냥 좀 둘러보고 있어요.
네네.
이건 뭐라고 하나요, 영어에서?
예. 그거 저거 아닙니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들어보고 아니다 기다를 얘기해 주세요.
예.
I'm roaming around인가? Just roaming around.
로밍?
I just roaming around.
예, I'm just roaming around. 아니?
어,
좋아요. 맞아요.
아, 그것도 돼요?
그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roam이라는 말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건데
예. 네네네.
어, 음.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뭐 이런 뜻으로 I'm just roaming around라는 말도 뭐 쓸 수는 있어요.
쓸 수 있다.
네.
네네.
예, 근데 이제 그냥 보는 거니까.
Looking.
예, 예.
그렇죠.
예.
looking이라는 말 써가지고 나 그냥 보고 있어요.
I'm just looking around.
그렇죠. I'm just looking around. 그죠?
음,
그러니까 around는 여기저기니까 그냥
아,
음,
다니면서 보고 있어요. 그런 표현으로요.
음.
I'm just looking around.
네네.
이런 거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보세요. How may I help you?
I'm just looking around.
오케이, 좋습니다. 마주 씨도 Can I help you?
I'm just looking around. 왜요?
Around, around이 뭐야?
<laughs>
Around. 다시 한번.
I'm just looking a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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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I'm just looking. 요 그냥 around 빼고요. 그냥 I'm just looking.
네.
요 표현도 많이 써요. 그냥 이제 보고 있어.
음, 음.
이런 뜻으로.
네.
근데 그런 표현으로 좀 유사한 게요. 이런 것도 있어요. 마주 씨.
네.
나 그냥 지금 생각 중이야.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I'm just thinking.
어? 다시 한번.
I'm just thinking.
I'm just thinking.
네.
그러니까 just thinking 이러려니까 힘들어요.
네.
그래서 to think 요거를 같이 하나로 그냥 하셔갖고 just thinking.
네. I'm just thinking.
그렇죠. 좋아요.
음.
I'm just thinking.
I'm just thinking.
그 이제 그 뭐예요? 그냥 난 그냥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이런 얘기인데 그 얘기가 아 그냥 아 지금 생각 중이야.
네.
아, 갈까 말까 생각 중이야. 뭐 이런 표현 있죠. 그런 거 할 때 그냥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런 표현도 되고요. 내 생각이 그렇다고 그냥 생각이 우리 표현으로 있잖아요.
네네.
아.
아니 그냥 생각만 이런 거 있죠.
예.
음.
야, 네가 그런 거 어떻게 해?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I'm just thinking 이 얘기는 그냥 생각만 하고 있어.
음. 네.
그런 뜻이 되거든요.
음.
앞에 just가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I'm just thinking 이런 것도 좀 알아두세요.
네네네.
네.
박사님, 아 그냥 생각이 그냥 생각만 그렇게 하고 있어.
예. I'm just thinking.
그렇죠.
예.
Do you really believe that is possible?
I'm just thinking.
그렇죠. 너 정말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예. 네네.
물어봤더니 I'm just thinking.
음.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 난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야. 이런 표현으로 그냥 말하고 있는 중이야.
네.
이런 거는 이제 say라는 동사를 쓸 수 있겠죠.
Say로요.
일단 한번 해보세요. 나 그냥 말하고 있는 거야.
아, I'm just saying.
그렇죠. I'm just saying.
I'm just saying.
I'm just saying.
I'm just saying.
예, 요거 무슨 의미일 것 같아요, 마주씨?
어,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얘기하는 거야.
I'm just saying. 맞아요.
아, 맞아요?
<laughs> 생각 없이까지는 아니고 그냥 말은 그렇다고.
네.
우리 말에서 그런 표현 많이 쓰죠.
말이 그렇다고.
그냥 말이 그런 거지 뭐. 그냥 I'm just saying.
어, I'm just saying.
네, I'm just saying.
I'm just saying.
그냥 말이 그렇다고 이런 표현이 또 있어요. 재밌어서 <laughs> 모아놨는데.
음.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있어요. 들어가가지고 How may I help you?
네.
또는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you with? 이런 식으로 뭐 좀 길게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네.
점원이. 그죠?
네네네.
제가 좀 도와드릴 게 좀 있나요? 그랬을 때 도와줄 게 있으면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마주씨?
음, 음, 어,
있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Is there anything that I can help you with?
어, <laughs>
제가 도와드릴 뭔가 좀 있나요? 이런 거 물어보면 Yes.
yes.
<laughs> 굉장히 굉장히 자신감 없이 yes.
Yes, yes.
<laughs>
어,
아니, 물건 사러 가서 기가 죽으면 안 돼요.
yes, I am.
그렇죠? Yes, I am. 그러면은 네, 저는 그렇습니다.
<laughs>
이런 건데,
어, 예.
네.
아, 그러니까 is there anything 하고 물어봤으니까 yes, it is 이렇게 가야 되는데요.
네. Yes, it is로.
음.
어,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yes 하시면 되고요.
네.
예.
고마우니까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Thank you.
그렇죠. Yes, thank you 그러면 돼요. Is there anything that I can help you with?
Yes, it is. Thank you.
아, 오케이. 그죠? 아, 뭐, there is로 하는 게 좋겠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물어볼 때
어,
네.
있나요? 그랬으니까 예, 있어요.
네.
그런데 그냥 yes, there is 이런 표현 잘 안 쓰고요. 그냥 yes, thanks a lot.
음,
네, 그냥 그
네네네.
음,
정도면 되겠어요. 네.
근데 이제 원칙적으로 이제 yes, there is라는 얘기죠. It is보다는.
그렇죠. 예, 그렇죠.
Is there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그렇죠. 네.
음.
근데 예, yes, there is.
Yes, there is. Yes, there is.
있습니다.
뭔가 어색하네요, there is가.
이건데 그러니까 잘 얘기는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물어볼 때 there is, there are 이걸 이제 is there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대답할 때도 yes, there is 이렇게 거기 있어요 이런
음. 네. 음,
네.
느낌인데 사실 뭐 많이 쓰이는 건 아니니까 그냥 yes, thanks a lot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네네네.
박사님 또 좀 귀찮아요.
예.
<laughs> 그래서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저 괜찮아요.
귀찮다? 예.
이런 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거절할 때.
거절할 때?
네.
No thanks.
그냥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냥 thanks but no thanks.
네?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Thanks but no thanks.
예.
<laughs> 야, 이거 박사님 만들어내신 거예요, 지금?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아니면 그냥 no thanks.
Thanks but no thanks.
그렇죠. No thanks. 이렇게 많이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no thanks.
네네네. 예.
Thanks, no thanks <laughs> 그러면은 그거는 놀리는 것 같아요, 이제.
예. 아, 진짜요?
네.
어.
고마워요? 안, 괜찮아요.
아니, 근데 옛날 회화책에
고맙지만 사양할게.
네.
그런 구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막 장난으로 재밌으라고 해놨겠죠?
아니, 아니, 진짜요.
정말요?
진지하게.
<laughs> 진지하게?
옛날 회화책에.
예, 옛날에, 예.
그러니까 thank you, but no thanks.
예.
너무 옛날 책이었던 거 아닐까요?
아.
고맙지만, 뭐, 없다.
아.
이런 의미로.
그러니까 이제 no thanks란 말이 뭐 괜찮습니다.
예, 예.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니까 thank you, 고맙습니다.
네. 예.
그래 놓고 no thanks 그래서 괜찮습니다.
네네네.
음,
그죠? 이렇게 아마 한 것 같은데, 네.
예. 중간에 but 이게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no thanks란 말이요.
예. 예.
No thanks가 thanks가 아닙니다가 아니라 아니에요.
네네.
고맙습니다예요. 그 자체가.
네네네네.
그러니까 뭐 저 도와드릴까요? 그랬을 때 no.
음, 네.
아니에요. 거기까지만 얘기하면은 상대방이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 분들 대부분 no 그냥 이러고 말거든요.
네네네. 아, 네.
그 뒤에다가 미안하니까 그냥 thanks를 하나 붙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음,
아, 네네.
한 단어가 아니라 그냥 아, 아니요? 그러다 고맙습니다.
예, 일단 필요 없다.
음,
No.
네.
해놓고는 이제, 그래도 이제 호의를 베푼 거에 대해서
음,
그렇죠.
고맙다 해서 thanks.
네.
네. 그러니까 고마워요? 필요 없어요? 고마워요. 이건 아니잖아요. No, thank you, no, thank you.
헷갈리네요, 그러면.
그래서 그 책은 <laughs> 한번 보고 싶네요.
Thanks but no thank you. <laughs> 아, 아주 옛날에
<laughs>
너무 오래된 책인가
예, 본
아하.
봐요.
책이라서 어디 있는지 찾기가 불가능하겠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냥 no thanks란 말은 아무튼 입에 그냥 딱 달아두셔야 돼요.
네.
네네.
그러니까 아니요 이런 말 할 때 그냥 no 이러시면 안 되고 no thanks 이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네.
됐죠?
네.
네.
제가 뭐 이걸 왜 하냐면 저는 이렇게 점원들이 와서 뭐 이렇게 뭐 챙겨주고 그러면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사실은.
네네.
맞아요.
한국이든 외국이든.
조금 그렇죠.
네.
그냥 이렇게 보러 들어왔는데 꼭 살 마음이 있는 게 아니고
음. 뭔가,
네.
구경을 좀 하러 들어왔는데 오면은 아, 이거 사야 되나? 아, 이런 이
맞아, 맞아.
네.
심리적인 어떤 압박.
안 사고 그냥 나가면 막 미안할 것 같고.
예.
맞아요.
예.
그럼요. 그런 게 있죠. 예.
아무도 그걸 신경 안 쓰는데.
그러니까요. 예.
박사님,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기다리고 있어요.
누굴 기다리고 있어요?
와이프라며요.
우리 와이프를요. 그죠?
예, 예.
우리 와이프가 뭐 하기를 기다릴까요?
오기를,
여기에 오기를 또는 뭐 도착하기를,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착하기를, 예.
요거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뭐, I'm looking for my wife coming here.
I'm looking for my wife coming here. <laughs> 그것도 좋네요. 네.
네. Arriving here를 해야 돼요?
Arriving도 괜찮고 coming도 좋은데 I'm looking for my wife coming here.
예. 네네. 예.
아주 멋있게 영작하셨어요.
네네.
음,
마주씨 해석을 해보세요.
어, 와이프가 오는 걸 기다리는, 와이프가 오기를 기다리는 걸 둘러보는 중이다?
아, 기다리는 걸 둘러보시다.
아니, looking이 들어가 있잖아요.
<laughs> 아니, 내가 와이프가 오는 거를 기다리는 거를 내가 둘러봐요, 또? 어떻게 둘러봐? 예?
I'm just waiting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아요?
야, 이거 멋진데 이거.
예.
해석도 아주 재밌었고요.
예, 예, 예.
박사님이 저지르신 일이에요.
아, 제가요?
<laughs>
왜요?
네.
왜? I'm waiting.
물을 엎지르셨잖아요.
I'm waiting.
좀 닦으세요. I'm looking이라고 하셨어요.
아니, I'm waiting이죠.
네, 그렇죠. I'm waiting 하셔야 되는데, I'm waiting for 하셔야 되는데, I'm looking for라고 하셔서,
I'm waiting for. 예. 예.
네.
진짜요, 제가?
네.
진짜.
그래서 마주씨가,
아, 그랬어요?
해석을 열심히 해본 거예요.
<laughs>
이걸 둘러보는 <laughs> 중이라.
제가 진짜 looking for라 그랬어요?
네. 아, 예, 이래서 제가 한시도 마음을 못 놓아요.
아, 정말이에요? 아, 그럼 그때 왜 얘기를 안 했어요?
그때요?
예.
아, 그것도 의미가 통하니까.
아, 그것도 통하니까.
<laughs> 기다려, 우리 와이프 어디 있어?
아, 저는 그냥,
막, I'm just looking for my wife.
아니, 저는 그냥 waiting을 생각하고 얘기한 건데,
음,
아,
야, 심각하네, 증상이.
네.
예, 이게 제가 요즘에 이 잠이 좀 부족해요. 예. 학교에 수업이 많아가지고 잠이 좀 부족합니다.
예. 네.
아,
이해해 주세요.
네.
네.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그럼 다시 한번.
예.
자, 아내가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멋있게.
네, I'm waiting for my wife coming here.
Coming here.
예.
아, 그건 이제 오고 있는 와이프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네네.
이런 의미인데요.
예.
아직 안 왔으니까 앞으로 오기를.
아직 안 왔다. To come here.
그렇죠. To
아,
네, to come here.
come here. 이렇게 가시면 제일 좋아요.
예. I'm waiting for my wife to come here.
오케이, 한 번 더요.
I'm waiting for my wife to come here.
아니요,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How may I help you? 하고 물어봤을 때 아니요, 저 괜찮아요.
예.
고맙습니다. 저 우리 아내가 여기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네.
쭉!
쭉!
How may I help you?
쭉! 네. No thanks.
No thanks.
I'm waiting for my wife to come here.
오케이, 좋습니다.
예.
아시겠죠?
네.
마주씨도 한번 해보세요.
아,
<laughs> 아니, 그럴 필요 없는데 괜히 이런 거 강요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 한번 써먹어보세요.
네.
<laughs> 나 내 남자친구가 여기 오는 거 오기를, 앞으로
네.
네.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난 기다리고 있어요.
No thanks. I'm just waiting for my boyfriend to come here.
오케이. 오케이. 이 마주씨가 더 잘했어요, 이번에.
아, 그래요?
<laughs> 박수.
네.
<laughs> 초보가 <laughs> 고급이 되는 그날까지.
네.
네.
예, 좋습니다.
한 번 더. 내 남자친구.
I'm just waiting for my boyfriend to come here.
오케이. I'm just waiting. 누굴 위해서 기다려요? For my boyfriend.
For my boyfriend to come here.
앞으로 뭐 하도록? To come here. 이렇게 가시면.
뭐 to come이 돼도 좋고 to arrive도 돼도 괜찮은 거죠.
그렇죠. 도착하기를 기다려요. 이거 좋죠. 더 좋죠, 사실.
Arrive.
네. 비슷한 걸로 하나 몇 개 더 해볼게요.
예.
마주씨.
네.
난 네가 여기로 돌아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빨리 와.
I'm just waiting
누구 때문에? 너를, 누굴 그렇죠.
for you
For you. 뭐 하기를?
to come back here.
To come back here. Good. Oh, perfect. 한 번 더 해보세요.
I'm just waiting for you to come back here.
그렇죠. I'm just waiting for you. 뭐 하기를? To come back here. 이렇게 가시면 너 돌아오길 나 기다리고 있잖아. 이런 표현이 돼요.
Hurry up.
네.
Hurry up. 좋습니다. 박사님도.
네.
<laughs> 와이프가 어디선가 박사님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빨리 돌아가셔야 되는데 옆에서 자꾸 뭘 자꾸 끌어요.
네네네.
막 이렇게. 그랬을 때 나 우리 와이프한테 돌아가기를 그녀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고.
예. 네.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나 빨리 가봐야 돼.
그녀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그렇죠. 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어 지금.
She is waiting for
She is waiting for me.
me to come back to her.
뭐 하기를? To come back to her까지.
어.
아, 그녀에게까지 아주 잘하셨어요.
네. 예.
그냥 come back만 하면 안 되죠. 어디로 가는지가 안 나오니까.
그렇죠. 예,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얘기해야죠.
그죠? 좋습니다.
네.
한 번 더요.
뭐를요?
<laughs> 지금 하셨던 거.
예.
그녀가 지금 돌아오길, 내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어.
네. She's waiting for me to come back to her.
그렇죠.
네.
그러니까 I need to go right now. 나 지금 가야 돼.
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마주씨, 택배가 오는 건 언제나 즐겁죠.
네.
<laughs> 저는 제 택배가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I'm just waiting for my post box
Post box, 오케이. 뭐 하기를?
to come here.
To come here. 네.
To come me?
Come, come도 좋고, come me?
네.
Come to me.
Come to me 맞아.
네.
Come to me.
<laughs> 네, 그거는 이제 소포 박스가 나에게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거고요.
예.
그냥 뭐 arrive 하시면 좋죠.
아, 도착하다.
도착하기를 이렇게 기다리고 택배 아저씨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거고요.
예.
이 택배는 사실은 저 post box 요거는 저 그 뭐예요?
네.
우편함.
네, 우편 이거 넣는 거예요.
길거리에 서 있는 거.
아.
네, 그게 post box 고
네. 그러니까 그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laughs>
그거 안 와요.
집에 팬레터 전용으로 하나 설치를 할
예. 예.
아,
모양이에요.
길에서 하나 뽑아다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페덱스, 페덱스.
예.
네, 이게 이제 특정 회사 이름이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영어에서는 이걸 쓰거든요.
네. 영어에서는.
네, 그런 게
정말요?
그게 이제 대명사격인 거죠.
있어요.
그쵸.
맞아요.
그 저거처럼. 뭐지?
복사기.
예?
복사기도 그래요.
복사기.
네.
그것도 그렇죠. 예.
복사하다는 이제 카피라는 말을 쓰는데
아, 네.
네네네.
예, 이 회사 <laughs> 이름을 써가지고
예.
아,
Xerox, 예, 뭐 그렇게 써요.
예, 그렇게 쓰죠.
예,
음.
네.
그런 게 있고.
예.
그래서 이 택배는요, parcel 이란 말을 쓰시면 돼요.
네.
Parcel. P-A-R-C-E-L.
Parcel.
Parcel.
예, parcel.
발음이 좀 어렵네요.
Parcel, parcel.
Parcel.
예, 예, 그게 소포란 뜻인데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음.
예, 사실은 그냥 그걸 써야 되는데 참 <laughs> 그 회사의 이름.
사람이 그냥, 펫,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아무튼 그 parcel이 도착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I'm just waiting for parcel,
For my parcel.
for my person alive,
앞으로 할 거니까 to arrive.
to arrive me,
그냥 arrive here.
To arrive here.
네, 오케이. Arrive는 도착하다니까 arrive me 하면은 나를 도착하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그냥 arrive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arrive here.
네.
I'm just waiting for my parcel
네.
Parcel.
to arrive here.
네, arrive가 아니라 arrive.
Arrive here.
그래서 I'm just waiting for my parcel to arrive today. 뭐 오늘 도착하길 기다리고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박사님, 이번에 박사님 좀 어려운 걸로.
네.
당신은 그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당신은 지금 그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느냐?
네.
예. Are you looking for?
Are you look 또 looking이라고 하셨네요.
또 Are you waiting for?
<laughs> 네, 그렇죠. Are you waiting for 뭐를요?
네. 바로 지적해 주니까 제가 바로 깨달았잖아요.
네.
네. Are you waiting for the class?
네. For the class. 일단 그 수업을
어,
네.
기다리셔야 돼요. 아주 잘하셨어요.
네.
Are you waiting for the class? 뭐 하기를?
Class to finish.
To finish. 이렇게 가시면 돼요.
네.
한 번 더요.
Are you wait, 또 look.
<laughs>
Are you waiting for the class to finish?
그렇죠. Are you waiting for the class to finish?
예.
네. 이런 말은 언제 쓸 수 있을까요? 이 말은.
뭐 저 복도에서 앞에 이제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학생한테 예, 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정확하게 예, 제 의도를 <laughs> 파악하셨네요.
네.
네. 아무튼 지금 뭐 갖고 한 거냐면은 I'm waiting for my wife to arrive. 요거 갖고 이제 좀 비슷한 유형으로 좀 연습을 해봤고요.
네. 근데 이게 의문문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네. 의문문.
왜냐하면 I'm waiting for 이렇게 이제 이게 평서문 이거는 뭐 좀 익숙해요.
네.
조금 보면은. 근데 이상하게 이걸 뒤집어서 물어보는 게 이상하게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음. 어.
예.
그 의문문 만들려면 주어 동사 뒤집으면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는
예.
어.
않죠.
예.
너 그 남자친구 기다리는 중이야? 이럴 때는 is she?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아, 여자친구가 그녀가 기다리고 있는 중이니.
그녀가 기다리고 있는 중에 하면 is she waiting for her boyfriend? 이런 식으로요.
아하, 도착하기를
To come
예.
here?
here.
아, 맞아요.
<laughs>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의문문 하실 때는 주어 동사를 뒤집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혹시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평서문을 연습을 하셨다가 거기서 뒤집는 걸 훈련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 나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I am waiting.
네.
나 기다리고 있니? 그러면 뭐야?
Am I waiting?
Am I, <laughs> 그렇죠. Am I waiting? 자기를 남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네.
그죠? 너 기다리고 있니?
Are you waiting?
그렇죠. 그 남자 기다리고 있니?
Is he waiting?
그렇죠. 그들이 기다리고 있니?
Are they waiting?
그렇죠.
음,
<laughs> 막상 또 연습할 때는 되는데 실제로 <laughs> 현실에 가면
예.
맞아요.
잘 안 돼.
네.
그죠? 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우리 저 물건 사러 가면 사실은 그 써 있잖아요.
네.
세일한다고.
네네.
그죠? 영어로 세일이 뭐예요?
세일이요.
<laughs> 맞아요. 우리말에서도 이제 할인 판매 같은 거를 이제 세일이라고 하는데 거기서도 물론 discount란 말도 하지만 세일, 요거는 이제 정기, 또 기간을 두고
네.
음.
하는 세일을 얘기를 하죠.
네.
바겐은요?
Bargain, bargain은 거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bargain은 이제 주고받고 하는 거야.
음,
예.
아, 이거 있죠. 5,000원 뭐 하다가 좀, 아, 좀 싸게 해줘요. 4,000원. 이제 그걸 이제 bargain이라 그래서 you got a very good bargain.
예.
요 얘기는 뭐냐면 you got a very good bargain.
뭐겠어요, 이건?
흥정 잘했다.
그렇죠. 너 되게 싸게 샀다.
어,
흥정 안 하고 사도 그냥 그렇게 표현해요.
음,
이게 bargain, 그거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뭐 우리말에서 bargain sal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좀 이상해요.
네. 예.
왜냐하면 우리가 백화점 같은 데 가서 bargain sale 한다고 갔을 때 흥정하진 않잖아요, 사실.
어, 아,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말은 좀 그렇고 그냥 세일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네.
물건을 딱 골랐는데 이게 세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잘 몰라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거 세일 중인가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박사님? 이거 세일 중인가요?
네. 뭐 쉽죠, 뭐.
뭐 과연 쉬운지. 네.
Is this on sale?
Is this on sale? 좋습니다.
네.
Now?
Now, great. 예, 근데 이런 거 있어요. On sale 대신에 for sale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아, for sale.
예, 그 전치사가 on이 올 때가 있고 for가 올 때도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박사님이 지금 is this on sale? 그러니까 is this on sale 그러면요, 이거 세일 중이세요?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 마주 씨.
네.
네.
그러면 for sale은 뭐겠어요? For sale. Is this for sale?
For sale?
그럼 뭐겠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네, for sale?
박사님, is this for sale?
뭘까요?
이건 뭐겠어요?
Is this for sale? For sale. 영화나 이런 드라마 이런 거 보면요.
네.
집 앞에다가 이 for sale 붙여놓는 거 있거든요. 그 집 판단 얘기잖아요.
맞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집 판단 얘기예요.
<laughs> 예.
근데 무슨 차이가 있을까?
그러니까.
on하고 for하고.
On sale 은요.
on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예, is this for sale 그러면, 예, 이거 세일을
네.
판매합니까?
위한 겁니까?
정답. 마주 씨가 정답이에요.
뭐라 그랬어요?
판매용인가요?
아,
그러니까 for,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냥 암기하지 마시고요.
예, 예.
For sale 그랬으니까 판매를 위한 거.
예.
네.
그래서 이거 파는 거예요. 이런 뜻이 돼요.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미술관 같은 데 가서 그냥 그림 보면서 "어, 이거 하나 살까?"
네네네.
이러는데 <laughs> 근데 모르잖아요.
아, 어, 예.
이게 파는 건지 안 파는 건지. 그래서 국립박물관에 <laughs> 가가지고 무슨 뭐 조선시대 그거를 사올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네네. 네, 국립박물관 거는 못 사요.
네, 그럼요.
예. 근데, 예.
그럴 경우에 this is not for sale, this is not for sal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예. 네. 예.
네, 그래서 on sale하고 for sale 두 가지 구분하시면서
음,
네.
네, 즐거운 쇼핑 되세요, 여러분. <laughs>
예. 자, 그러면 오늘 뭐 이 쇼핑에 관련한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웠는데, 예, 그렇다고 우리가 또 이렇게 뭐 막 사고 그러면 안 되겠죠.
네.
음.
네, 예, 항상 뭔가 이렇게 근검절약하는 그런 생활 태도를 유지하면서 정말 필요할 때 이런 표현을 좀 써야겠습니다. 네, 예, 다 필요해.
다 필요해. <laughs>
그러면 안 돼. 예, 욕심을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네, 지금까지 정재하입니다.
박기범이었습니다.
김마주입니다.
안녕히 계세요.